안녕하십니까, 리뷰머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에 출시되는 신상 노트북들과 출시 예정일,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버전의 노트북들을 지금 사도 좋은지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려 볼지, 이런 것들을 주요 브랜드별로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브랜드가 다양하다 보니까 내용이 좀 길어질 것 같아서 일단 빠르게 세 줄 요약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반도체 등 부품 가격 인상의 이유로 대부분의 출고가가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비싸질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에이엠디든 인텔이든 이 씨피유의 드라마틱한 성능 향상은 없을 것이다. 마지막 세 번째, 지피유와 디스플레이의 변화가 매우 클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요약하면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천이십이 년 들어서요, 노트북의 판매량은 애플을 제외하고 모두 모두 축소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은 코로나 특수로 노트북과 태블릿의 수요가 엄청 엄청 폭발했었으나 이젠 with 코로나 그리고 경기 침체가 시작되면서 소비 여력이 많이 줄었거든요. 제조사들도 원자재 가격 그리고 반도체 가격 등이 많이 올라가서 이 노트북의 가격을 내리기는 또 쉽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반적인 모든 부분들을 하나하나씩 업그레이드 시키기보다는 이 소비자들이 원하는 것만 하나씩 하나씩 골라서 그걸 개선해서 이천이십삼 년 버전으로 내려는 추세인 것 같아 보여요. 그렇다면 고객들의 니즈가 뭔지부터 알아야 될 것 같은데요. 대부분의 고객들은 이제 씨피유의 성능보다는 화면을 더 많이 신경 쓰는 것 같아 보입니다. 실제로 대부분의 노트북들이 십육 대 구, 그러니까 영상 시청하기 딱 좋은 그런 화면 비율에서 십육 대 십으로 생산성이 더 강조된 비율로 바뀐 디스플레이를 내놓고 있고요. 해상도도 풀 에이치디에서 더블유큐에이치디, 큐에이치디 같은 고해상도, 굉장히 또렷하고 선명한 글씨와 이미지를 보여줄 수 있는 디스플레이로 바뀌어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가장 먼저 애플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죠. 애플은 대다수의 노트북 제조사 판매량이 줄어드는 가운데 맥의 전년 대비 매출이 무려 이십오 퍼센트 증가할 만큼 정말 정말 잘 팔리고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애플 주식 사신 분들 승자죠. 애플은 이천이십삼 년 봄에 십오 점 오 인치 새로운 맥북 에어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애플의 공식 발표 자료는 전혀 없었지만요, 애플의 디스플레이를 납품하는, 공급하는 업체에서 나온 자료라고 하니까 굉장히 신빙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실제로 엠 투 에어는요, 십삼 점 육 인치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엠 원 에어 십삼 점 삼 인치보다 아주 조금 화면이 커지게 됐습니다. 하지만 이건 노치 디자인 때문이지 화면이 진짜 커졌다는 아니거든요. 여전히 십삼 인치로 다른 경쟁사들에 비해서 굉장히 작은 모니터를 가지고 있는데 이십삼 년 봄에 예상되는 십오 점 오 인치 모델은 이 엠 투 에어의 현재 모양은 그대로 가져가면서 크기만 더 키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다면은 프로의 성능까지는 필요 없지만 맥북 에어가 작아서 고민됐던 분들께 아주 완벽한 노트북이 될 수 있겠죠. 크기 때문에 맥북 에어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봄까지만 기다려보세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오엘이디를 탑재하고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하는 맥북 에어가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항상 소비자가 기대하지 못하는 정말 엄청 놀라운 제품을 만들어내면서 충격과 공포까지도 선사하던 애플인데 이젠 고객의 니즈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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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영해 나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십사 인치, 십육 인치 맥북 프로도 엠 투 칩을 탑재하고 조금 더 빨라진 램을 탑재하는 등 이런 부품의 변화가 좀 있을 것으로 보이지만 디자인은 큰 변화가 없을 것으로 시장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삼성입니다. 삼성. 하, 매년 일월에는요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리는 씨이에스 가전제품 박람회라는 게 있습니다. 예, 국내 삼성, 엘지뿐만 아니라 전세계 많은 제조사들이 자신들의 신제품과 미래 언젠가 출시할 이 시제품을 들고 와서 선보이곤 하는데요. 삼성 같은 경우엔 비스포크 세탁기 십칠 인치 퀀텀 닷 오엘이디 티비를 출시할 예정이지만 갤럭시북 쓰리에 대한 얘기는 전혀 없더라고요. 그래서 갤럭시북 쓰리, 갤럭시북 쓰리 프로 뭐 이런 거 검색해봤는데 흔한 유출자료 전혀 없었지만 찾아보니까 갤럭시북 투 고라는 녀석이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엥? 이게 뭐야? 갤럭시북 고 조금 생소한데요. 여기에는 컴퓨터 씨피유가 아닌 태블릿 탑재되는 스냅드래곤 세븐 씨 플러스 삼 세대가 탑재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예, 램도 사 기가고 스냅드래곤 태블릿에 가까운 노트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관심 없죠 여러분? 알고 있습니다. 우린 이런 거 관심 없기 때문에 빠르게 넘어가고 다른 신박한 노트북을 가져와 봤는데요. 삼성 디스플레이가 폴더블 오엘이디를 개발한 거 아시죠? 이미 우리가 갤럭시 폴드, Z 플립 등에서 쓰고 있잖아요. 드디어 이게 탑재된 폴더블 노트북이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말이죠. 삼성은 이 폴더블 오엘이디를 갤폴드 시리즈를 꾸준히 만들어 오면서 기술력도 확보하고 시장의 수요도 꾸준히 측정해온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다가 지난 팔월에 이 폴더블 패널로 노트북 시제품을 만들어서 공개했었는데요. 요걸 아예 이천이십삼 년에 진짜로 사람들에게 판매가 가능한 그런 상품으로 내놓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이즈는 에이수스 젠북 십칠 인치 폴드 모델과 똑같이 십칠 인치 모델로 예상되는데요. 반으로 접을 수 있는 대형 폴더블 디스플레이의 이 아래쪽, 보통 키보드가 있는 부분이죠. 여기에다가 가상 키보드가 삼분의 사 정도로 채워놓고 그리고 삼분의 일 정도는 가상 trackpad를 넣어서 컴퓨터를 조작할 수 있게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갤폴드에도 적용됐었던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 그러니까 디스플레이 안쪽에다가 카메라를 넣어서 겉으로 잘 보이지 않게 만드는 그 히든 카메라 기술을 그대로 적용해서요. 이 폴드 노트북은 이 엣지를 최대한 줄이고 스크린의 비율을 극도로 늘린 매우 신박한 모델이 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결론적으로 삼성은 이천이십삼 년에 저렴이 모델과 폴더블 등 굉장히 재미난 제품들이 많이 출시될 것으로 보여요. 굳이 프로 쓰리를 기다리는 이유는 없어 보이고요. 만약 사야 된다면 십이 세대가 탑재된 갤럭시북 투 프로 추천드립니다. 다음 세 번째 엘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발표에 따르면요, 엘지전자의 대표들은 노트북 수요 부진에도 프리미엄 제품에 집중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엘지 그램 블랙라벨 같은 거 있잖아요. 삼백만 원 넘어가는. 아니 우리가 그런 거 원하는 거 아닌데. 그쵸? 네, 그런데 그것뿐만 아니라 초경량 노트북은 물론 교육용 게이밍 노트북에도 집중한다고 하는데요. 어, 교육용 뭐지? 그램 삼백육십 같은 투인원 태블릿과 노트북이 합쳐진 거, 그거랑 울트라북 기어 게이밍 노트북 같은 거, 예, 그런 것들 말이죠. 기존 엘지전자의 주력 제품이었던 엘지 그램은요, 향후에도 램과 에스에스디, 배터리 등 성능을 강한 이천이십삼 년 신형 모델을 출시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아직 출시 예정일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천이십이 년에도 이, 삼월 정도까지는 이십이 년이라는 이름이 붙긴 했지만 이십일 년 스펙을 그대로 가져와서 판매를 했었던 걸 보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그러니까 한 사월 정도부터 인텔 십삼 세대가 탑재된 이천이십삼 년 버전이 제대로 출시되지 않을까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램은요, 미국 컨슈머 리포트에서 뽑은 이천이십이 년 십오 인치, 십육 인치 최고의 노트북으로 선정됐습니다. 십삼 인치, 십사 인치에서는 애플의 엠투 에어가 선정됐고요. 그도 그럴 게 그램이 크기가 큰데 무게는 고작 일 킬로그램 초반에 배터리도 한 열여덟 시간 정도? 굉장히 오래갑니다. 저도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 그렇지만 항상 그램이 아쉬운 건 바로 가격이죠. 십삼 세대 인텔 씨피유가 십이 세대와 성능차가 크지 않을 것으로 보여서 굳이 이천이십삼 년 그램을 기다릴 필요 없이 인텔 십이 세대가 탑재된 모델을 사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램이 너무 비싸다라고 하면 라이젠 씨피유가 탑재된 엣지도 추천드려요. 다음 네 번째, 에이수스입니다. 국내에서 엘지를 밀어내고 국내 노트북 점유율 무려 이 위를 차지한 정말 대단한 기업이죠. 하지만 엘지가 걱정하지 않는 이유, 그렇죠. 그램은 백만 원 이상의 굉장히 좀 중고가의 비싼 노트북인데 반해 에이수스는 사오십만 원, 마진이 높지 않은 중저가 노트북 위주다 보니까 삼성이든 엘지든 크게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아요. 에이수스는 지금도 차별화된 오엘이디 화면, 그래픽 디자인 용도로 쓰기 좋은 그런 노트북을 많이 내고 있는데요. 에이수스 홈페이지 한번 가봤더니 씨이에스 이공이삼에 대한 이렇게 뭔가 기대하는 내용, 약간의 미리 보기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그래픽만 딱 봐도 이번 신제품 역시 주요 강조점은 그래픽과 디스플레이일 것으로 보입니다. 일반 노트북들은 아직까지 나온 자료가 없고요. 로그 제피러스 엠 십육, 그러니까 고성능 게이밍 노트북, 요거에 대한 이야기만 있는데요. 외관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버전과 동일하지만 이 내관에서 알티엑스 사천 번대 시리즈가 탑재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래픽카드가 엄청나게 향상된 노트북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사천 번대 시리즈가 이천이십삼 년에 출시된 노트북들, 고사양 노트북들에 들어갈 건 이미 다 예상하고 알고 있던 거라서 아 재미없네 아쉽네 해서 조금 더 찾아보니까 공식 트위터에서 씨이에스 이천이십삼, 그러니까 일월 오일에 열리는 소비자 가전 전시회에서 Something big is coming 이라는 대사를 남기면서 뭔가 커다란 게 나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미 다 알고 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십칠 인치보다 더 큰 무려 십팔 인치 커다란 노트북이 나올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휴대성과 경량화가 강한 노트북들은 십삼 인치에서 십사 인치, 그리고 대화면 노트북들은 십육 인치, 십칠 인치, 겜트북은 보통 십오 인치에서 십칠 인치 사이 여기서 놀았는데요. 드디어 십팔 인치의 벽을 넘게 되는 겁니다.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소비자들의 심리가 이 성능보다는 디스플레이란 게 이렇게 반영이 되네요. 근데 십팔 인치 너무 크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백팩에 넣기에도 십칠 인치 버거운데 십팔 인치 와 장난 아닌데? 하지만 이게 노트북 전체의 크기를 키운다기보다는요, 베젤을 줄이면서 십육 대 구, 십육 대 십 비율의 디스플레이로 바뀌는 것처럼 네, 그런 식으로 노트북 크기 대 화면의 크기를 늘리는 식으로 크기를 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은요, 고성능 겜트북뿐만 아니라 일반 노트북들 역시 십삼 인치도 비율을 바꿔서 십사 인치로, 십오 인치도 비율을 바꿔서 십육 인치로, 십칠 인치도 비율을 바꿔서 십팔 인치로 화면을 키워나가고 있고 그렇게 더 나아갈 것으로 보이는데, 아, 삼성이 과연 계속 십육 대 구 그리고 풀에이치디 해상도 이거 유지할 수 있을까? 예, 모르겠네요. 그리고 에이수스도 겜트북 시장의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엄청난 걸 내놓으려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바로 어떤 걸 내놓냐? 무려 육백 헤르츠 고주사율 지원하는 겜트북을 내놓을 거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겜트북이 백이십 헤르츠, 백사십사 헤르츠 하면 오, 역시 겜트북이지 라고 하고요. 그리고 한 이백 헤르츠 넘어가면 와 진짜 좋다라고 하는데 진짜 비싼 삼백만 원 넘어가는 애들이 삼백육십 헤르츠까지 지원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젠 육백 헤르츠? 야, 이거 선 넘은 거 아닌가? 이것도 역시 그래픽카드가 알티엑스 사천 번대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가능해진 일 같아요. 결론적으로 에이수스는요, 저가 라인보다는 고가 제품의 변화가 클 예정이고요. 알티엑스 사천 번대로 가기 때문에 에이수스 겜트북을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더 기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물론 가성비 겜트북보다는 고성능, 비싸도 성능이 좋은 노트북들 원하시는 분들만 말이죠. 자, 마지막 다섯 번째 레노버입니다. 재밌게도요, 이천이십삼 년 아이패드 슬림 파이브는 이미 공개가 됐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알티엑스 삼공오공이나 사공오공 중에서 그래픽카드를 선택할 수 있다는 거 이거고요. 이천이십이 년 버전에 비해서 이십오 퍼센트 커진 터치패드, 아이알 카메라, 물리적 프라이버시 셔터, 듀얼 마이크 등 이런 하드웨어적인 변화가 조금 있었습니다. 십사 인치, 십육 인치 버전인데요. 십사 인치는 아마 우리나라에서 출시가 안 될 것 같고 십육 인치만 출시될 것 같습니다. 십육 인치는 디스플레이가 이 점 오 케이 백이십 헤르츠 십육 대 십 화면 비율을 가진 아이피에스 패널을 가지고 있고요. 인텔 씨피유는 아이 파이브 일삼오구공 에이치이거나 일삼칠공공 에이치 십삼 세대가 들어가고요. 라이젠 씨피유는 라이젠 파이브 칠육오공 에이치에스나 라이젠 세븐 칠칠삼오 에이치에스 또는 칠팔사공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지피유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알티엑스 삼공오공이나 사공오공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가격이 제일 중요하죠. 가격은 최대 백육십만 원대까지 간다고 합니다. 어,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진 또 않은 것 같아요. 인텔 씨피유가 탑재된 새로운 노트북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출시되고요. 라이젠은 오월에 출시된다고 합니다. 요란한 겜트북은 원하진 않지만 꽤나 성능이 필요한 작업, 쓰리디 캐드나 모델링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 사공오공이 탑재된 아이디어패드 슬림 파이브 추천드립니다. 정말 우리의 이천이십 년을 뜨겁게 달궜던 가성비 노트북 아이디어패드 슬림 쓰리에 대한 이야기는 없네요. 패스. 없어요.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 하지만 재밌는 게 있더라고요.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플렉스 쓰리 아이란 게 등장했는데요. 얘는 뭐냐? 십이 점 이 인치의 풀에이치디 디스플레이 그리고 육십 헤르츠 투인원 노트북입니다. 가격은 고작 삼백사십구 달러, 약 사십사만 원에 출시되는데요. 야, 이거 대박 아닌가? 와, 어떡해? 야, 투인원 피씨가 이렇게 싸? 여기 들어간 씨피유가 아까 삼성처럼 모바일 에이피 스냅드래곤이 들어간 것도 아니고 인텔 게 들어갔는데 엔 이백이라고 이게 펜티엄과 셀러론의 자리를 대체할 녀석이에요. 한마디로 어, 좀 성능이 후지다. 인텔 씨피유는 십이 세대 들어가면서요, P 퍼포먼스 코어와 E 효율 코어로 나뉘게 되는데 얘 같은 경우엔 이 퍼포먼스 코어는 없고 E 코어만 있는 녀석이에요. 거의 태블릿에 가까운 투인원 피씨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사실 가격이 싸긴 하지만 성능이 워낙 좀 떨어지다 보니까 노트북보다는 태블릿 용도로 구매하실 분만 추천드립니다. 국내에 정발될지는 또 모르겠어요. 사실 준비한 건 여기까지였는데요. 자료를 찾다 보니까 조금 더 나와서 마지막 보너스로 에이치피에 대한 얘기인데요. 에이치피 오멘 십칠 인치가 루마니아의 한 어, 회사에서 자료가 유출됐다고 합니다. 씨피유는 아이 세븐 일삼칠공오 에이치엑스, 지피유는 알티엑스 무려 사공구공이 탑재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스펙이 진짜 미쳤죠. 지피유 티지피가 무려 사백오십 와트나 됩니다.
이거는 진짜 노트북이 아니라 너무너무너무나 좋은 컴퓨터 데스크탑급이거든요. 가격도 오백이십삼만 원 패스. 아, 얘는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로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도 재미난 노트북이 나올 때마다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고요. 그 중에 가성비 좋은 것만 쏙쏙쏙쏙 골라서 더 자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제품이 출시된 이후에도 여전히 가성비가 좋을 만한 노트북들 리스트로 만들어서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